하나님은 언제나 좋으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감사하고 오늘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항상 좋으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항상 옳으시고 항상 우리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우리에게 최선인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과 생명을 주시고 어, 많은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고 생명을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상고할 때 주의 성령께서 깨닫게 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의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우리 하나님 동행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높이는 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서 이십삼 장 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절기에 대해서 나누는데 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안식일에 대한 절기입니다. 아, 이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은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오늘 저자가 하나님이 정하신 절기 중 어, 이스라엘의 이 성회, 거룩한 모임에서 꼭 지켜야 될 절기들을 언급하고 있죠. 그 첫 번째가 어, 지금 안식일입니다. 에, 이스라엘은 특별히 두 개의 달력을 쓰죠. 어, 출애굽 이후에 에, 그들이 줄곧 써왔던 것은 종교 달력이죠. 어, 그리고 셀류쿠스 왕조 때부터는 어, 그 육 개월 뒤에 이제 일반 달력을 사용했습니다. 오늘 이 절기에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어, 이제 이 안식일은 어, 일 년 주기의 절기가 아니죠. 이것은 매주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근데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고 하루를 하나님이 구별해서 그때 거룩한 모임, 성회, 그래서 반드시 쉬도록 그 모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고 안식하고 그날을 하나님께서는 지키도록 했죠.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이십삼 장이 오늘 거룩한 절기들에서 나오는데 에, 오늘 이 안식일이 첫 번째 언급되고 있습니다. 창, 창세기에 하나님의 처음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 엿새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엿새 동안 일하시고 하루를 쉬고, 어, 그래서 에, 이 안식일이 굉장히 중요한, 이 창조의 규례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이 안식일이죠. 그 다음에 오늘 뭐 유월절, 무교절, 어, 첫 곡식단을 바치는 절기, 두 번째 고, 고등 곡식을 바치는 절기, 나팔절, 속죄일, 초막절, 어, 이렇게 일곱 개의 절기가 나오는데요. 에, 오늘 이 안식일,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에 대한 원리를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언약 백성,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에게 이스라엘, 그들에게 하나님이 바로 언약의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하나님을 언약 관계인 것을 기억하도록, 재확인하도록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안식일 준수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분을 닮는 것이죠. 하나님을 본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라 행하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엿새 동안 일하시고 하루를 쉬시고 안식하는 것처럼 그들도 하나님을 본받아 엿새 동안 일하고 하루를 쉬는, 이렇게 쉼을 가지도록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루를 거룩한 날, 안식일로 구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향한 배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이 열심히 육 일 동안 일하고 하루를 쉬도록. 어, 그래야 그렇지 않으면 우리 인간은 어, 특히 이제 이 땅에 죄가 들어온 이후로는 우리 인간이 굉장히 이제 이기적이고 탐욕적이 되다 보니까 쉼없이 이 욕심으로 일하다가는 우리 인간이 이제 이 하나님을 망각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런 이 것은 둘째치고 우리 사람의 몸도 균형도 다 망가지고 깨어지는 그 안식일 붕괴는 곧 사회 붕괴, 국가 붕괴로 나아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하루를 특별히 쉼을 주셨고 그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날에 모여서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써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그 날로 하나님 구별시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이 첫 모임으로 우리에게 중요하게 다뤄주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 규례뿐만 아니라 그 뒤에 나오는 이제 절기들이 나오는데요. 이 모든 절기들은 하나님께서 어, 사람이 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여 주심으로써 어, 하나님이 이 그 날 이런 절기들을 온 백성들, 이 거룩한 성회로 모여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지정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안식일 규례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안식일은 철저히 하나님이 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가 언약 관계라는 것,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쉰 것처럼 하나님을 본받은 것이 우리 인생의 삶의 원리, 노동의 원리, 창조의 원리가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어, 하루는 구별하여 그날은 그 공동체가 언약 백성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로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인간을 향한 배려, 반드시 쉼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 쉼이 안식이 없이는 우리 인간들은 어, 이 하나님의 지으신 이 몸이라든가 이런 것이 망가지고 어, 완전히 균형이 깨어지죠. 하나님이 사람을 향한 배려, 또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하는 예배하도록 구별시키셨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이 나옵니다. 사 절부터 팔 절입니다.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열다섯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전날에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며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자, 유월절은 니산월이라고 하죠. 니산월. 첫째 달 십사 일 저녁에 시작되는 이 절기입니다. 어, 니산월은 오늘날 달력으로 삼, 사월이고 보리 수확이 시작될 쯤이죠. 유월절은 이스라엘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절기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집트를 탈출했을 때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인데 유월절 양을 먹는 날입니다. 이 유월절은 이 이스라엘의 한 국가가 출범하는 날입니다. 아주 이 민족사적 정체성에 있어서 아주 중요하죠. 오늘날로 말하면 이 유월절 그리고 무교절은 이스라엘의 독립기념일과 같은, 신약은 예수님이 유월절 양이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탄생, 국가의 탄생과 아주 밀접한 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유월절 이 예식을 통해서 어린 양으로 오실 그 메시아, 하나님의 어린 양을 기억하도록 하고, 그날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구출해내신 이 마귀의 이 속박, 어둠의 세력의 속박, 이 사탄의 권세에서 속박, 죄의 세력에서의 그 억압으로부터 구출한 그 출애굽, 이 유월절과 매우 관계 있고, 이 탈출이 곧 이스라엘의 민족의 형성, 국가의 형성과 매우 관련되어 있다는 거죠. 에, 그리고 이 무교절은 유월절 다음 날 십오 일에 시작됐죠. 그래서 일주일 동안 진행시켰고 하나님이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먹어야 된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애굽을 빨리 그곳을 떠나도록 했냐면 이 누룩을 넣지 못하도록 했어요. 그것이 발효, 발효되고 반죽하고 발효되고 하는 그 시간이 걸리고 하는 것을 하나님 허용치 않고 그 애굽을 하나님께서는 신속히 이 떠나도록. 그러니까 애굽이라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이 관점, 신앙의 관점에서는 머물 땅이 아닙니다. 그것은 노예의 땅이고 우리를 속합하고 억압하는 땅, 약속의 땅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땅을 속히 떠나도록 그들로 하여금 주, 주저할 시간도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누룩 넣는 것을 금했습니다. 그래서 무교병을 먹었습니다.
칠 일 동안 그 누룩을 넣지 않는 무교병 빵을 먹었고요. 어, 첫날, 무교절 첫날 마지막 날은 그들이 거룩한 성에 모임을 가졌고, 어, 그들이 이 아무것도 생업을 돕는 일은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먹을 음식을 준비하는 것 외에는 이 일을 하지 말도록. 그래서 하나님은 철저히 유월절과 무교절을 통해서, 어, 그들의 민족 형성, 국가 형성에 있어서 하나님이 어떤 큰 일을 행하셨는가. 그것은 바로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해 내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곡식 절기가 이십삼 절로 구 절, 이십삼 장 구 절로 십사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에게 주는 땅을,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일 년 된, 어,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스라엘은 봄에 보리 수확을 시작하면서 거둔 첫 곡식단을 이 장막, 그 성전으로 가져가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기 전까지 이 핵곡식을 먹을 수 없게 하셨습니다. 첫 곡식단은 하나님께로 구별하여 드리셨어요. 드리도록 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흔들어서 주 앞에서 흔들어서 제사장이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죠. 첫 곡식단. 성경에서 이 팔 일째 되는 날은 새로운 시작의 상징입니다. 곡식단은 바로 무교절이 끝난 다음 날에 하나님 앞에서 흔들어서 드리도록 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무교절이 시작되는 날 곡식단을 흔드는 풍습이 그 뒤로 계속 있어 왔고요. 그 곡식단과 함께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번제로 바치도록 이렇게 명령하셨고, 그 다음에 함께 바칠 곡식 제물은 기름에 반죽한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 이 점 이 리터의 그, 그 밀가루를 함께 드렸고요. 포도주 사분의 일 힌, 그러니까 일, 일 리터가 조금 모자란 영 점 구 리터 또 함께 부어서 바치도록 했습니다. 네, 이, 이것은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신약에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첫 것, 첫 곡식을 구별하여 드리도록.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전에는 광야에서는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먹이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는 그들이 이제 농사에서 얻도록 했는데 첫 곡식단을 하나님이 구별시켰어. 그것을 하나님이 드리도록 이렇게 절기로 정해서 명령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그 은혜를, 은혜로 말미암는 소산, 오늘 은혜로 말미암는 우리의 이 소득, 또 소산, 그 은총, 축복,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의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첫 곡식단을 하나님께 먼저 제사장을 통하여 드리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자, 오늘 절기에 있어서 안식일, 그다음 무교절과 유월절, 그다음에 첫 곡식단을 드리는 것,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절기들을 우리 인간이 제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제정하셔서 가르쳐 주시고자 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그의 백성, 언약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남도록 그렇게 하셨고, 한순간도 한시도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 행하신 그 은총, 구원을 잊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출애굽의 역사를 통해서는 바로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구출하신 그들을, 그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했고, 앞서서 안식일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창조의 하나님, 그리고 그 백성들을 그 안식일의 하나님, 그래서 안식일을 통해서 하루를 구별해서 하나님께 나아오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날을 구별해서 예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하루를 쉬도록 하나님이 엿새 일하고 하루 쉰 것처럼 그들의 삶의 원리, 하나님을 본받아 살도록 배려하셨고, 그 다음에 첫 곡식단을 구별하여 드림으로 모든 소산은 하나님의 은총으로 되, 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천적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가르쳤습니다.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이 창조의 은총, 구속의 은혜, 예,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억압과 속박에서 건져주시는 그 구속, 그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안식일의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원해 내신 하나님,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첫 곡식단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말씀하신 하나님, 주여 우리 삶에 하나님이 제일 첫 자리, 우리 마음의 중심, 삶의 중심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게 하시고 그분 하나님의 은총을 한시도 잊지 말게 하시고 우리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구별하여 주신 그 한날을 성회로 모여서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는 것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예배가 우리의 생명이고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게 하옵소서. 엿새 동안 힘써 일하게 하시고 또 하루 주신 쉼을, 쉼을 통하여 우리의 영육이 쉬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가 언약 백성으로서 당연히 하나님과 교제하고 예배하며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출하신 그 유월절과 또 아버지 하나님 애굽에서 나올 때 그들이 신속히 하나님 아버지 주님 나오도록 하셔서 지켰던 그 무교절, 세상의 누룩, 주님 세상의 가치관, 제약들, 이방 신상의 풍습 이런 것들을 섞지 말게 하시고 누룩 없는 순결한 떡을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먹게 하시고 유월절 어린 양의 그 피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첫 곡식을 구별하여 드리도록 하신 것처럼 하나님 앞에 늘 아버지는 먼저 우리 하나님을 우리 최우선의 주여 아버지는 자리에 두고 경배하며 섬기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